필라멘트, 채종국. 불빛이 가을을 건너는 중이다. 까마귀는 늙은 성당의 종소리를 쪼아대고 관악산 위로 숭어 같은 비행기 파란 물결 위를 펄떡거린다. 가을이 두려운 것은 내 심장이 고요에 닿는 까닭. 암막 커튼 사이로 출근처럼 기다리는 불안이 핸드폰 속으로 뛰어든다. 가을에 가을이 없다. 열병을 삼키는 것도 아닌데 온몸이 무감각해진다. 향기 하나로 계절을 들어올리던 시절이 지나고 이제 맡을 수 있는 건 계절이 바뀔 때마다 바람 따라 건너오는 여러 죽음의 냄새. 강변 윤슬의 눈빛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늘도 허리 굽혀 자본이 만든 코인을 굴종 속에 넣는다. 감나무 가을 전구를 노랗게 밝히고 지나는 골목의 목소리마다 가을 주단을 밟는다. 숨은 생명에서 움튼 오솔길, 그 길을 따라 가을을 건넌다. 가을에 가을이 없다.